수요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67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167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167장 찬송입니다. 찬송 167장입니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 옷 입었네. 꽃은 만발하고 잎이 우거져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죽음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셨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7장 13절로 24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7장 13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7장 13절로 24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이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들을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서 떠다녔더라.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에서 쉬고 비비니나 고르니 산들이 잠기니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체에 있어 그 폐에 생명의 기운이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끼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홍수 심판의 상황을 설명한 기록의 내용입니다. 심판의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며느리들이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방주에 탄 사람의 총합은 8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들짐승과 모든 가축과 모든 새 종류들이 노아의 방주에 들어갔고 드디어 물의 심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40일 동안 밤낮 하늘은 비를 쉬지 않았고 땅도 물을 내어서 물이 온 높은 산을 덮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방주 외에 밖에 있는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물이 땅에 넘쳤던 날이 바로 150일 동안이었음을 오늘 말씀은 증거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렇게 단순한 기록의 말씀 앞에서 새롭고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공동체의 구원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살피면 다음과 같은 말씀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첫째로 노아의 방주는 종류대로 모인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구원의 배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배에 탑승한 모든 것들은 각기 종류대로 모인 무리가 되었습니다. 14절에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땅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종류의 생명체들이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종류의 생명체만을 사랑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세계도 불의 심판을 앞둔 노아의 시대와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노아의 시대는 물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예수님께서 재림주 심판주로 오실 때는 불의 심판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의 방주와 같은 구원을 위한 교회를 이 땅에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교회 구성원들을 보면 각기 종류대로 부르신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의 얼굴이 다 틀립니다. 자라온 환경도 또 경제적인 형편도 성품의 기질도 다 틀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다 다른 개성을 가진 모든 성도들을 통해서 영광받기를 원하시고 이 영혼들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인지 교회 공동체 내에서는 문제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각기 종류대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닌 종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방주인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상대방을 이해하는 배려일 줄 믿습니다. 즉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태도가 구원의 방주에서 공존 공생할 수 있는 올바른 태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교회는 너무도 독특한 각기 종류대로의 신자들이 모인 죄인들이며 의인들의 공동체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다름을 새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구원의 역사는 바로 이 공동체를 통해서만 이루어짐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이루기 위한 공동체는 서로가 서로를 부딪히며 성화를 이루는 역사를 허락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다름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 다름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배우십시오. 신앙생활이 그제서야 행복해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진 구원의 역사는 언제나 40일의 고통과 단련의 시간을 동반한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17절 말씀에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다고 기록합니다. 성경에서 40일이라는 숫자는 상당히 중요한 상징을 갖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십계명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아무것도 먹고 마시지도 아니한 날짜의 숫자가 40일입니다. 모세는 40일 금식 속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복한 것은 불가능하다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가나안 사람은 우리의 밥임을 선포하는 믿음의 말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부정적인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선택해서 하나님으로부터 40년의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40년의 광야의 생활은 엄청난 고난과 괴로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40일을 금식하셨습니다. 그것도 광야에서 40일 동안 물도 음식도 먹지 않으셨습니다. 너무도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내면서 십자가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의 40일은 매우 고통스러운 시간, 어려운 시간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바로 이러한 40일을 지내는 고통과 어려움을 동반하는 곳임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 내에서 고통과 좌절을 느끼기도 합니다. 신앙생활하기 전에는 어려움이 없던 사람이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고통과 좌절을 느끼기도 합니다. 교회 다니기 전에 핍박을 받지 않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핍박이라는 고통과 좌절을 느끼기도 합니다. 신앙생활의 이러한 고난과 고통의 십자가는 분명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부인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요, 40일이 고통과 좌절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40일의 인내 기간이 지나면 하나님은 그 영혼을 승리하게 하시는 것이 또한 40일의 상징 안에 들어있습니다. 40일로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고통으로 끝나는 듯 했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리하시고 구원을 완성시키는 일로 끝맺음을 하게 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40년 광야의 생활의 끝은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의 정복으로 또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신앙생활의 인생이 어느 때는 이처럼 40이라는 고통과 인내의 시간처럼 보여지십니까? 그러나 주님은 이 40일을 통해서 정말 여러분을 연단시키시고 또 승리하는 능력과 성화의 영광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인내의 40일의 역사는 우리의 십자가와 부활의 권능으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처럼 승리하는 역사는 결국 옛사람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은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역사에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19절 22절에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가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노아의 방주에 탄 구원받은 존재들은 지금 지구상의 모든 존재가 죽는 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말씀을 벗어난 모든 사람들과 동물들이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 물에 잠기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감사했고 감격했습니다. 자신들의 생명이 붙어 있다는 것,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신들의 생명이 새로이 허락받았다는 기쁨이 그들은 벅찬 감사와 감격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드렸을 것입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의 방주의 일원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옛자의 죽음이 있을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우리는 구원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영생을 얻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이 아닌, 죄가 가득한 사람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오직 십자가의 역사를 통해서 자신이 구원받았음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세상의 죄악에 참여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차라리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영혼의 잘됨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사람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로 새로운 영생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방주에 있는 사람과 동물들이 물에 잠기는 죽음을 체험하면서 다시 살아나는 기쁨을 맛보았듯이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는 역사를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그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그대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우리가 왜 교회를 인도함 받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바로 교회와 함께하고 있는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성도는 십자가를 통해서 옛사람이 죽고 새롭게 거듭난 사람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40의 고통을 보면서 좌절한 사람이 아닌 40일의 승리를 향하여 기뻐하며 십자가를 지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이 축복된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로 교회라는 그리스도의 구원의 방주를 허락하셨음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로 구원의 길로 들어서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노아의 구원의 방주의 사건 속에서 공동체를 통해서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보면서 우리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새롭게 하고 고통과 좌절을 주님의 이름으로 이겨내며 거듭난 생활 속에서 결국 그리스도의 승리를 우리의 승리로 삼는 구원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을 생각하며 자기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